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준짱입니다. 네, 오늘은요, 네, 드럼셋, 네, 그냥 드럼이라고 치시면, 네, 이렇게, 네, 드럼 세트, real dream, 네, real drum 이렇게 돼 있는데요. 자, 킥, 그리고 floor, 그 다음에 이게 open, HH, close, wide, turn, 이거 똑같아요. 좀 커서, 네, crash 이런 식으로 있는데요. 자, <laughs> 이런 식으로 치는 건데 잠깐만요. 해볼게요. 자, 이렇게 좀 크나요? 자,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잠깐만요. 네, 계속. 네, 됐습니다. 네, 사실은요, 네, 이게 한 개 아니라 이렇게 있습니다. 네, 점점점 누르시고 요거 이거 누르시면은 재생 버튼을 누르시면은 뜹니다. 좀 기다리셔야 돼요. 네, 뜨죠? 이런 식으로 전 딴 거 치고 있죠. 네, 하여튼 요렇게 재밌는 게임이고요. 아이고. 이것도 재밌거든요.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